고추, 오이, 참외 등 특정 작물을 수년간 반복 재배하면 특정 병해충이 누적되고 토양 내 유기물과 미생물 다양성이 무너집니다. 얼라이브는 지력 회복을 돕는 미생물을 공급하여 연작 피해를 완화합니다. 병해충 피해가 빈번한 지역, 탄저병, 시들음병 등은 약으로 잡기 힘든 뿌리 문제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얼라이브는 작물의 면역력을 높이고 병해에 강한 뿌리 생장을 유도합니다. 초기에 활착이 중요한 작물, 모종을 심자마자 성장 방향이 결정되는 상추, 쌈채소, 딸기, 고추, 토마토 등의 경우 얼라이브는 초기 뿌리 활성화와 양분 흡수력 향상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친환경 유기농으로 전환하려는 농가, 화학비료를 줄이면서 생산량을 유지하고 싶다면 얼라이브는 비료와 병해충 방제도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어 자연 친화적 농법을 실현하는 데 적합합니다. 천안 고추밭 실증 시험. 조건, 한쪽은 일반 재배, 다른 쪽은 얼라이브 처리. 결과, 줄기 굵기, 얼라이브 구간 평균 십칠 퍼센트 더 굵음, 잎색 더욱 진녹색으로 활력 강함, 병해 발생, 얼라이브 구간 병해 발생률 사십 퍼센트 감소, 초기 생육 속도 약 칠 일 빠른 생육 전개, 나주 백합나무 묘목 실험, 대상, 양묘장 백합나무 일 년 생묘. 뿌리 활착 속도 개선, 엽면 두께 증가, 새순 발생이 빠르고 균일함, 수목 묘목 생산 시 초기 활착률 향상에 기여. 그린하다 얼라이브는 생산량을 늘리는 비료가 아니라 지속가능성을 회복시키는 비료입니다. 작물을 살리는 동시에 땅을 회복시키고 지금보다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농사짓기 위한 필수 파트너입니다. 지금 밭에 문제가 느껴진다면, 작물이 힘없이 자란다면, 병해가 반복되고 있다면 바로 지금 얼라이브가 필요할 때입니다.